지금 어떤 일을 할까 말까 망설이고 계시나요? 일단 시작해보세요. 분명히 당신에겐 해낼 수 있는 지혜와 용기가 이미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일 센티미터의 진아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중에서 스스로 생각하여 결단하기입니다. 길지 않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시고 열정을 장착하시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봅니다. 필요한 만큼의 부를 일구는데 실패한 사람들은 대개 다른 사람의 의견에 많은 영향을 받는다. 이들은 소문이나 타인의 의견을 그대로 수용하고 뉴스에서 나온 이야기들을 자기 의견으로 생각한다. 의견이란 이 지구상에서 가장 값싼 상품이다. 누구나 주변 사람들에게 말해줄 의견은 한 보따리 지니고 있다. 결정을 내릴 때 다른 사람의 의견에 지나치게 영향을 받는다면 어떤 일에서도 성공할 수 없으며 열망을 재화로 바꾸기도 어렵다. 다른 사람의 의견에 지나치게 휘둘리다 보면 결국 고유한 의견을 갖겠다는 열망이 없어질 것이다. 내면의 조언을 들어라. 성공 원칙들을 실천할 때, 결단을 내릴 때 오직 자신에게만 기대고 자신이 내린 결정을 따르라. 조력 집단만 제외하고 누구도 자신감을 빼앗아가지 못하게 하라. 또한 조력자들에 관해서도 당신의 목표에 완벽히 공감하고 조화를 이루는 사람들로 골랐는지 확인해야 한다. 가까운 친구나 친지는 그럴 의도가 아니더라도 의견을 통해서 문제를 일으킨다. 때로 자기 딴에는 유머라고 생각하고 조롱하기도 한다. 악의는 없지만 잘 몰라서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거나 조롱하는 지인들 때문에 자신감이 꺾이고 열등감을 갖게 된 사람들이 많다. 누구나 자신만의 머리와 생각이 있다. 자신의 머리와 생각을 이용해 스스로 결정을 내려라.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을 받기 위해 다른 사람에게서 정보를 얻어야 한다면 목적을 밝히지 말고 필요한 만큼만 정보를 조용히 얻어내라. 지식이 빈약한 사람들은 많이 안다고 과시하려고 애쓰곤 한다. 그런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지나치게 말이 많으며 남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 즉각적으로 결정을 내리는 습관을 들이고 싶다면 눈과 귀를 열고 지켜보라. 입은 닫아라.
말이 지나치게 많은 사람은 행동하지 않는다. 듣기보다 말을 더 많이 하면 유용한 중요한 정보를 놓칠 수 있다. 지나치게 말이 많으면 당신을 질투하고 쓰러뜨리고 기뻐할 적에게 목적과 계획을 노출할 수 있다. 기억하라. 진짜 학식 있는 사람 앞에서 입을 열면 손에 있는 패를 모두 보여주게 될 것이다. 당신의 지식 수준이 얼마나 되는지 혹은 손에 쥔 게 거의 없다는 점마저 내보이게 될 것이다. 또 한 가지 염두에 둘 점은 모두가 부를 추구한다는 점이다. 계획을 너무 떠벌리면 다른 사람이 그 계획을 가로챌 수 있다. 나중에 그 모습을 보고 놀라지 마라. 처음 내린 결심을 입안에 감춰두고 귀와 눈만 열어두어라. 이 점을 잊지 않으려면 다음에 문구를 써서 매일같이 볼 수 있는 자리에 붙여두어라. 무엇을 하려는지 세상에 말하지 마라. 먼저 그것을 행동으로 보여주어라. 그러니까 중요한 건 말이 아니라 행동이다. 고맙습니다.